안녕하십니까 참관인 여러분. 죽은 자들의 세상 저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막공 인사를 하게 되는데요. 안녕하십니까, 막내 강림 이종영입니다. 네, 신기하게 MC를 보게 되었습니다. 예, 일단은 네, 소감 다 한 번씩 하시고요. 소감을 여기 가운데 오셔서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우리 임태현 배우님부터 오셔서.
안녕하세요. 월직차사 역할의 임태현입니다. 아유, 다 생각해놨는데 공연하면서 까먹었네요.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담임 선생님께서 진짜 하루도 빼지 않고 동네 시간마다 그 당시 반장, 부반장이던 예슬이랑 정훈이를 칭찬을 하셨어요. 뭐라고 하셨냐면, 이 친구들은 선생님보다도 훨씬 어린데도 불구하고 상대방 말을 너무 잘 들어주는 진짜 어른이다라고 항상 칭찬을 하셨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는 좀 조금 어린 마음에 나도 잘 듣는데, 나도 잘 들을 수 있는데 그렇게 대단한 건가 했어요. 근데 이제 시간이 흐르고 나니까 선생님께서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상대방의 말에 경청을 한다는 것은 누가 타고날 수 있는 재능이 아니라 정말 관심과 노력이 수반되어야 하는 행동이더라고요. 제가 이번 공연에서 월직 차사로서 정한 목표는 딱 그거 한 가지였습니다. 조금 많이 늦긴 했지만 홍련에게 필요했던 진정한 어른이 되어주자가 제 이번 공연의 목표였고, 근데 이 연습 과정에서 고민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잘 듣는 역할은 무엇을 어떻게 연습해야 하며 <laughs> 어떻게 보여드려야 하지? 고민이 됐는데 결국 그 고민 끝에 찾은 답은 그냥 그 순간에 진심을 다해서 듣자 였습니다. 그게 얼마나 관객분들에게 전달이 됐을지 제가 다 알 수는 없지만 항상 매회 공연이 끝나고 이렇게 관객분들 얼굴을 보면, 그리고 또 공연하는 와중에도 차사들이 홍련을 계속 봐주고 얘기를 들어주는 것처럼 관객분들이 90분 동안 저희 얘기를 진심을 다해 들어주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걸로 저는 이번 공연에 이루고 싶은 목표를 다 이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3개월 동안 저희 얘기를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저희 임태현 신윤철 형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네, 일직차사 役 맡은 신윤철입니다. 저는 홍련을 하면서 처음 이제 경험해보는 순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일단 리딩 공연을 해본 것도 처음이고, 그리고 또 당연히 리딩을 처음 했으니까 저희가 1등을 해서 당선이 된 것도 처음이었어요. 그리고 또 집들이 콘서트, 뮤지컬 콘서트를 해본 것도 처음이었고, 이렇게 매일매일 객석이 꽉 찬 공연장에서 공연해보는 것도 처음이었습니다. 네. 이 순간을 우리 멋진 배우들과 그리고 스태프분들, 그리고 제작진분들, 그리고 여러 참관인분들과 함께 해서 너무 행복합니다. 끝으로 세상의 모든 장화와 홍련들도 행복하길 바라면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제 차례입니다. 예. 제가 뮤지컬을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가장 큰 역할을 맡은 게 인생에서 처음입니다. 그래갖고 또 같이 하시는 형님들이 너무 엄청 잘하시는 형님들이라서 많이 걱정을 안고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 그래서 굉장히 부담도 많이 됐고 연습 기간 내내 제가 진짜 한 4시간 이상을 안 잡았던 것 같아요. 진짜 계속 끊임없이 공부했고 우리 배우님들이랑 정말 치열하게 준비했고 첫 공부터 막공까지 계속 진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예, 그래갖고 너무 이렇게 또 그렇게 준비한 공연을 이렇게 모두 다 너무 사랑해 주시고 제가 뭐 하나 만들어 오면은 또 그거 다 알아봐 주시고 다 그런 것들이 너무 저한테 소중한 시간이었고요. 배우로서 <laughs> 정말 홍련, 네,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예. 안 웁니다. 예. 그래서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이렇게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우리 공주님께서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홍련의 재판을 마친다.
<laughs> 네, 저희 금방 돌아올게요. 저희 꼭 다시 만나요. 그쵸? <laughs> 저희 공연 정말 좋은 공연이라고 생각하고 처음부터 대본 읽을 때부터 그렇게 생각하고 그 믿음 가지고 넘버도 진짜 좋고 내용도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정말 좋은 공연이고 많은 분들께 위로가 닿을 수 있는 공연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준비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극장 가득 채워주시면서 확신했어요. 정말 좋은 공연 맞구나. 그리고 이 공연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고 영광이었고 그냥 저 어디 가서 저 홍련해요 하는 게 너무 자랑스러웠어요. 이렇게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그리고 마틴 엔터테인먼트 정말 복지가 최고였어요. 정말 너무 함께해서 너무 감사했고요. 그리고 여기 계신 스태프분들 다 우리 정말 예쁘고 멋진 정말 프로페셔널한 분들이시거든요. 정말 끝까지 저희 챙겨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하우스 매니저님들도 너무 재밌으셨죠. 너무 좋았잖아요. 저희 한마음 한뜻으로 진짜 만들어낸 작품이 이렇게 좋은 작품이라고 증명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서 많이 우셨을 거예요. 나가면은 눈이 많이들 부어 계시더라고요. 근데 언제는 진짜 울고 싶어도 울지 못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 눈물로 제가 거기 써놓은 것처럼 조금의 위로와 상처와 아픔 이런 거 조금이라도 씻겨 나갔으면 정말 좋겠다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올렸어요, 작품. 그러니까 꼭 그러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마음속에 바리, 여러분들 항상 응원해주고 경청해주고 들어주고 위로해주는 바리 마음속에 항상 있으니까 잊지 않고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다음 홍련 김이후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홍련 역할을 맡았던 김이후입니다. <clears throat> 네, 홍련을 공연하면서 너무 많이 울고 막 소리도 많이 지르는데 너 괜찮냐 이렇게 걱정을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팬분들도 걱정해 주시고 관객분들도 그런 우려의 <laughs> 말씀을 나누시는 걸 지나가다 듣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 막상 이제 무대에서 하는 저는 공연하는 내내 시작부터 끝까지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사실 이 공연의 형식 자체가 재판인데 그것부터 바리가 차사와 강림과 함께 이 홍련을 이야기를 들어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자리잖아요. 그래서 이 무대 위에서도 굉장히 사랑받고 있고 객석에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시는 사랑도 정말 너무 많이 받아서 홍련을 공연을 하면 할수록 아, 이 공연이 이 아이가 시작해서 마지막 저기서 돌아보면서 웃는 그 순간까지 그걸 향해서 이 모든 스태프분들과 배우들과 관객분들이 마음을 모아서 이 홍련이라는 아이를 그렇게 사랑해주고 있구나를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참 좋은 공연이 만들어졌다. <laughs> 너무 아름답다. 너무 귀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 이 공연에서 말하고 있는 홍련은 여러분이에요. 그러니까 꼭 그 홍련을 바라볼 때 애달팠던 마음, 안타까웠던 마음 그대로 스스로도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스스로를 사랑하고 스스로 용서하고 나아가서 더 <laughs> 너무 그런가? 나아가서 모두가 사랑하는 그런 세상의 질서가 사랑이라고 했으니까 모두 사랑하는 그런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너무 좋은 공연이었고요. 이렇게 귀한 공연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우리 마틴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항상 격려해주시는 창작진분들 그리고 우리 극장에 상주해주시면서 항상 홍련 좋은 공연 만들어주신 스태프분들 그리고 너무 귀한 너무 사랑해요. 진짜 진짜 이 공연을 하고 있으면 이 주변에 이 배우들이 함께하는 배우들이 보내주시는 이 에너지와 시선이 없었으면은 홍련은 절대 그렇게 울고 소리치지 못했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많은 <laughs> 제가 공연하면서 내가 노래하고 대사하는 걸 이렇게 열심히 아까 태연이도 말했지만 이렇게 열심히 들어주고 바라봐주시고 마음을 모아주시고 한다는 거를 느낀 게 이렇게까지 충만하게 느꼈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공연을 제가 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관객분들 이렇게 자리 채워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저희는 막공을 다 했고요. 이제 저녁에 이제 총막이 남아 있습니다. 예, 그때 배우분들도 정말 훌륭하고 멋진 배우님들이니까 또 이렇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예, 그래도 정리를 좀 해야 되니까, 예. 마틴 엔터테인먼트 이광규 대표님, 이수부 대표님, 뭐 옥하나 PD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창작자 박신혜 작가님이 아니고 작곡가님, 그리고 배시연 작가님, 이성준 음악감독님, 김진 안무감독님, 그 외 모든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는 또 좋은 기회에 이렇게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떻게 마무리하라고?
인사합시다.
맞아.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